안녕하세요. 역사 돋보기입니다. 여러분, 고기 좋아하시나요? 전 고기라면 환장을 하는데 여러분은 돼지고기를 좋아하시나요? 소고기를 좋아하시나요? 돼지고기의 삼겹살과 우리 한우 고기는 한국인들이 정말 사랑하는 대표적인 요리인데, 그렇다면 우리 조상님들은 삼겹살과 한우 중에 어떤 고기를 더 좋아했을까요? 우선 삼겹살의 역사부터 살펴보겠습니다. 현재 삼겹살은 한국인들이 가장 좋아하고 보편적으로 많이 먹는 음식 중 하나인데요. 사실 그 역사는 그렇게 길진 않습니다. 한식인 건 맞지만 한국의 전통 요리라고 하기엔 애매하답니다. 우리 조선시대에는 돼지를 잘 먹지 않았습니다. 조선시대뿐 아니라 그 이전에도 한국인들은 돼지를 자주 먹지 않았습니다. 한국의 역사에서 고기를 먹는다는 것은 소를 의미했습니다. 그나마 전해지는 돼지 요리는 맥적이라고 고구려인들이 먹던 고구려식 돼지구이인데, 지금의 삼겹살처럼 생고기를 불판에 구워 먹는 형태가 아닌 양념하여 구워 먹던 방식이었습니다. 한국인들이 돼지를 먹지 않았던 이유에는 돼지에 대한 더럽다는 편견이 팽배했다는 설과 반대로 제사상에 올려야 하기 때문에 신성시해서 먹지 않았다는 설이 있습니다. 무슨 이유에서건 우리 조상들은 돼지를 먹지 않았으며, 일단 지배층이면 몰라도 인구의 상당수를 차지하는 평범한 평민들이 고기를 자주 먹을 수 있는 형편이 안 됐습니다. 전체적으로 한국의 육식 문화가 그다지 발달하지 않은 편이었으며 그 중에서도 돼지고기는 소나 닭에 비해서 거의 안 먹다시피 했죠. 한국의 육식 문화가 발달하지 않은 건 삼국시대 고구려, 백제, 신라가 불교를 공인하면서 육식 문화를 지양하는 문화가 지배적이었다는 설도 있습니다. 유목민족 풍속이 컸던 고구려에서는 돼지가 나름 중요했던 것 같습니다. 고구려와 비슷한 유목계 국가 부여에서는 사출도라고 마가우가 구가 그리고 저가 곧 돼지 부족이 있었으며, 고구려의 국내성 천도 신화에는 유리왕이 꿈속에서 돼지를 따라가다가 국내성을 발견했다고 나오죠. 아까 말씀드린 맥적 같은 돼지고기 요리도 있었고요. 그러나 고구려 또한 불교 공인 후 고기 문화가 더 다양하게 발전하지는 않습니다. 그나마 고려 말 원나라 간섭기 때 몽골족의 영향으로 돼지고기 요리가 들어왔고, 조선시대에 이르러 숭유억불 정책으로 불교 문화가 많이 퇴보하면서 육식 문화가 조금 발전하긴 했지만 그래도 한국에서 돼지 요리는 비인기 요리였죠. 돼지 요리가 아주 없지는 않았지만 전부 양념한 고기를 먹는 수준이었으며 생고기를 구워 먹는 문화는 없었고 문헌에는 삼겹살이라는 단어조차 등장하지 않는답니다. 지금도 그렇지만 돼지는 돼지 냄새 잡는 일이 중요합니다. 과거에는 돼지 냄새 잡는 기술이 부족했기 때문에 돼지고기가 냄새가 매우 역했다고 합니다. 돼지를 팔던 가게가 조선시대에 있기는 있었지만 소고기 도축장에 비하면 그 수가 현격하게 떨어졌고 사람들의 발걸음 또한 매우 적었죠. 역사적으로 한국인들이 고기를 접하는 건 1차적으로 가축동물들이기 때문입니다. 소는 농경에, 닭은 달걀을 낳잖아요. 그래서 가축동물로 활용이 가능하지만 돼지는 딱히 쓸모가 없습니다.
그래서 오늘날과는 달리 돼지를 가축하는 농가가 그렇게 많지는 않았죠. 수요와 공급이 둘 다 빈약했다는 뜻입니다. 그나마 먹었던 돼지는 멧돼지들이었는데 그렇다면 돼지 냄새가 더 강하고 사람들이 기피하는 요리가 됐겠죠? 현재 토종 재래돼지는 멧돼지과로 분류되고 있으며 털빛이 검은 흑돼지였습니다. 제주도에서는 오래도록 이 재래 흑돼지를 길러왔으며 심지어 중국 측 사서인 삼국지에도 제주도에서 흑돼지를 길러먹는다는 기록이 있습니다. 단 현재 제주도 흑돼지는 100% 재래 토종은 아닙니다. 제주도 돼지뿐 아니라 일제강점기 때 외래종과 교배되어 토종 돼지의 맥이 거의 끊겨버립니다. 요약하자면 한국의 전통적인 식문화의 돼지고기는 극히 드물었으며 있어도 토종 흑돼지는 냄새가 역해 맛이 떨어졌다는 것이죠. 그러다가 1884년 고종 재위기에 미국 품종의 돼지가 들어왔다고 합니다. 그리고 일본에 의해 1903년 요크셔종이, 1905년 버크셔종이, 즉 우리가 일반적으로 돼지하면 떠올리는 서양 품종의 돼지들이 대거 한국으로 유입이 됩니다. 백돼지에 대해 조선인들의 거부감이 심하자 일본은 조선 재래종과 서양종을 교배시키며 근대적 돼지고기의 역사가 비로소 시작합니다. 이때부터 돼지고기가 퍼지는데 유독 한반도의 북쪽 지역이 남쪽 지역보다 소비량과 선호도와 사용량이 많았다고 합니다. 그래서 북한 요리가 돼지 기반 요리가 많아요. 뭐 물론 지금 북한 사람들은 먹을 형편이 안 돼서 못 먹지만요. 그리고 이제야 등장하는 삼겹살, 돼지의 뱃살, 삼겹살을 생고기로 불판에 구워 먹는 방식은 1930년대 일제강점기 때나 되어서야 시작합니다. 1931년 조선요리제법이라는 책에 세겹살이란 명칭으로 처음 문헌에 등장하는데요. 살과 지방이 세 번 겹친다고 해서 세겹살이라고 불렀습니다. 해방 후 1959년 경향신문에서 처음으로 세겹살이 아닌 삼겹살이라는 명칭을 사용했지만 당시 사람들은 여전히 세겹살이라고 불렀습니다. 삼겹살이란 이름이 보편화된 건 1980년대입니다. 80년대가 되면 한국인들의 경제 소득 수준이 비약적으로 발전한 상태였습니다. 그러나 그래도 소는 너무 비쌌어요. 자주 먹을 수가 없었습니다. 노동자 계층 위주로 고기는 먹고 싶은데 소는 비싸고 퇴근 후 술과 함께 기울일 수 있는 소고기의 대체제로 값싼 돼지고기의 삼겹살이 급부상합니다. 1980년 휴대용 가스레인지 브루스타가 나오고 또 외식 문화가 자리 잡으며 삼겹살은 가정에서도 바깥에서도 쉽게 먹을 수 있는 대중적인 음식으로 점점 자리가 굳혀간 겁니다. 삼겹살은 아니지만 부산의 돼지국밥 역시 한국전쟁 이후 부산으로 몰려든 피난민들로 도저히 먹을 게 없어서 냄새나는 돼지들로 국밥을 끓여 먹으며 유래한 겁니다. 돼지국밥뿐 아니라 삼겹살도 그렇고 돼지고기의 여러 음식들은 대부분 고기는 먹고 싶지만 충분한 경제력이 되지 못하는 노동자 내지 서민층을 겨냥해서 발달해왔답니다.
반면 소고기를 볼까요? 우리 한우의 역사는 돼지고기의 역사와는 사뭇 달랐습니다. 우리 조상들은 돼지고기를 잘 먹지 않았다고 말씀드렸죠. 반면 소고기에 대한 애정은 무한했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대로 고기를 먹는다는 건 곧 소를 의미했습니다. 소는 인류가 농경을 시작하고 우경농법이 도입된 이래 인류에게 가장 가까운 동물 중 하나였습니다. 또 한 가지 종밖에 없던 돼지와는 달리 삼국시대 때부터 한반도에는 여러 종의 소들이 있었습니다. 옛날 그림들을 보면 소의 색깔들도 다양하거든요. 소의 도축장도 굉장히 많았죠. 한국의 각 지방에서 돼지로 유명한 지역을 떠올려 보시면 제주도 말고 또 있나요? 별로 없으시죠? 반면 소로 유명한 지역을 꼽으라면 굉장히 많습니다. 현재 소로 유명한 곳들은 과거 조선시대에 큰 우시장이 있었거나 혹은 큰 도축장이 있던 경우였습니다. 수원의 우시장, 횡성의 우시장, 진주의 우시장, 광양의 우시장 등등 말이죠. 이토록 소에 대한 수요가 매우 컸던 것과는 다르게 그렇게 자주 먹을 수는 없었습니다. 일단 비싸죠. 그리고 소는 경제적 가치가 어마어마해서 조선 정부는 소 도축을 공식적으로 금지했습니다. 소는 농사에 반드시 필요하고 농사뿐 아니라 짐을 싣고 나르는 수단으로도 쓰이는데 이런 소를 함부로 잡아먹으면 안 되죠. 태조실록을 보면 사사로이 소와 말을 도살하는 것은 마땅히 금령이 있어야 하니 한성부는 이를 관장하라 라는 기록이 있을 정도입니다. 비단 조선뿐 아니라 삼국시대와 고려 모두 소에 대한 무분별한 도축을 엄격하게 금지했습니다. 더군다나 삼국시대와 고려는 불교 국가였던지라 더더욱 소에 대한 도축을 금지했죠. 돼지는 정부에서 금지시키지 않아도 안 먹었지만 소는 금지시켜도 먹었습니다. 그래서 마을에 주요 잔치가 있거나 국가의 큰 행사 때 소를 잡았고 이런 큰 잔치가 합법적으로 소를 접할 수 있는 자리였죠. 물론 불법적으로도 소 많이 잡아 먹었습니다. 그래서 조선 정부는 다쳐서 쓰임이 없는 소에 한해 부분적으로 도축을 허용하는 증서를 발급해주기도 했습니다. 양반들조차 일명 난로회라고 초겨울에 화로에 숯불을 넣고 소고기를 구워 먹는 문화가 있었죠. 일제강점기 때 역시 일제의 주된 조선 축산업 관심은 소였습니다. 일본의 와규의 식문화가 있긴 하지만 와규 아니고는 소요리가 그렇게까지 발달하지 않았습니다. 야끼니쿠도 한국의 육류 문화가 일본으로 넘어가 현지화된 것이고요. 그러다 보니 일본은 조선으로 진출한 이후 조선 우에 대한 지대한 관심을 갖고 정말 많은 조선 우두를 수탈해 갔습니다. 150만 두를 수출해 갔다죠. 이러면 조선에는 소 공급이 확 줄어들어 소 먹기가 대단히 어려워질 수밖에 없습니다. 조선 후기 기록에는 재래소가 9종 있었다는데 이 중 상당수가 일제강점기 때 단종되어 버렸죠. 그러다 해방 후 여전히 가난한 한국인들이 소를 먹기란 쉽지만은 않았지만 여전히 토종 소 개발에 대한 필요성은 제기되어 전쟁이 끝나고 몇 년 후 한우라는 명칭이 생기기도 합니다. 점점 고도화되는 경제성장과 더불어 70년대 후반부터 육류 소비량이 증가하고 80년대에 돼지고기처럼 외식 문화가 정착하며 소고기에 대한 식문화가 빠르게 자리 잡힙니다.
특히 그 무슨 무슨 가든 문화가 서울 중심으로 확 퍼지죠. 다만 여전히 소고기가 돼지고기보다 비쌌기 때문에 대중적인 돼지고기와는 달리 소고기는 특별한 날에만 먹는 음식이었습니다. 그런데 1993년 우루과이 라운드가 체결되면서 수입소들이 대거 들어옵니다. 한우는 값싼 수입소들에 비해 가격 경쟁력이 도무지 안 되니 이때부터 한우를 차라리 프리미엄으로 개발해 비싼 이미지를 오히려 살리자며 오늘날에 이른 거죠. 이렇게 과거 한국인들의 돼지와 소의 육류 고기 문화에 대해 알아봤는데 삼겹살이든 한우든 이런 과거의 식문화를 한 번쯤은 떠올려 보시며 먹는 건 어떠신가요? 그럼 역사 돋보기였습니다. 영상 재미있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